떠오르는 이곳 독도의 해돋이를 맞이하며 대신하려고 했는데요. 이런 궂은 날씨 때문에 아쉽게도 독도의 일출을 오늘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곳 독도 수호 임무는 이곳 섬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해군은 오늘 아침 이 독도 앞바다에서 이지스함을 동원한 경계훈련을 펼쳤고요. 공군은 연평도에서부터 이곳 동해까지 초계 비행을 했습니다. 문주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벽 여명에 모습을 드러낸 뱃머리를 최고 5m 높이의 파도가 사정없이 때립니다. 어제 부산을 출발한 우리 군의 최신예 이지스함 율곡 2함이 거친 풍랑을 뚫고 국토 최동단인 독도에 도착했습니다. 하얗게 눈옷을 입은 독도는 마치 거대한 빙하를 연상시킵니다. 새해 첫날 새벽부터 독도를 지키고 있는 건 또 다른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입니다. 악천 후에도 불구하고 독도 방어를 위해 합동 기동훈련이 시작됩니다.
훈련. 총원 전투 배치 훈련.